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사실인 듯 사실이 아닌 듯 이 넷상을 떠들썩하게 만들었던 국내 도시전설을 준비해보았습니다. 단지 괴담이나 민담으로 끝날 것인가, 아니면 사건으로까지 번질 것인가, 흥미로운 세 가지 이야기 들어보시죠. 시작은 이천구 년 말 서울 관악구에서 시작된 이 초인종 괴담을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겁니다. 영화로 제작이 될 정도로 온 국민을 공포에 떨게 만드는 사건인데요. 이 구체적인 정황이나 형태가 존재하지는 않지만 굉장한 이슈가 되었었죠. 초현실적인 공포보다는 이렇게 현실적으로 두려움을 주는 공포가 우리의 살갗에 좀 더 빠르게 다가오기 때문입니다. 이 주제 자체가 우리에게 매우 친숙한데요. 이 우리에게서 뗄래야 뗄 수 없는 이 주거지, 집집마다 있는 초인종을 주제로 삼고 있기 때문에 더욱 오싹하게 느껴졌을 겁니다. 퇴근 후 지친 몸을 이끌고 아파트 입구로 들어선 A씨. 오래된 복도식 아파트에 거주하는 이 A씨는 그날따라 뭔가 쎄한 느낌의 현관문 주변을 둘러보게 됩니다. 혹시나 하는 마음에 살펴본 초인종 옆에서 이 놀라운 것을 발견할 수 있었는데요. 한자로 흘겨 쓴 듯한 계집 여자가 써 있었죠. 실제로 이 집에는 A씨와 어머니 둘이서 상시 거주하고 있었고, 이 멀리서 근무하는 아버지와 기숙사 생활을 하는 오빠가 아주 가끔씩 오곤 했다고 합니다. 너무 놀란 A씨는 윗집과 아랫집도 살펴보았고 비슷한 표식을 발견할 수 있었다고 하죠. 한 커뮤니티에 올라온 이 글은 급속도로 확산이 되었고 해당 주제에 대한 내용으로 넷상이 뜨겁게 달구어졌죠. 사건은 이렇게 초인종 옆에 이상한 표식을 발견한 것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일반 알파벳과 숫자의 조합으로 되어 있는 이 요상한 기호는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했기 때문에 그 의문점이 더욱 커졌죠. 이뿐만 아니라 알파, 베타 같은 그리스 문자도 적혀 있어서 이 궁금증이 증폭되었던 것 같습니다. 이 네티즌 사이에서는 이런 기호에 대한 해석이 떠돌았는데요. 알파와 베타는 이 남자가 거주하면 알파, 여자가 거주하면 베타라는 성별을 나타내는 기호고요. 이 거주자의 수를 표시하는 숫자는 그대로 적혀있는 것으로 추정되었습니다. 그 외에도 혼자 있는 것을 목격한 횟수 X라든지 네모, 세모, 동그라미 등 다양한 기호에 대한 해석이 있었죠. 이 기호에 대한 해석은 상당히 신빙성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적혀있는 기호에 맞는 가족 구성원이 해당 거주지에 살고 있다는 글이 커뮤니티에 올라왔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 기호를 누가 적었는지에 대한 것은 추측만 난무할 뿐이었습니다. 씨씨티비를 교묘하게 피해갔기 때문에 누가 적었는지 정확히 알 수가 없었는데요. 이 씨씨티비까지 의식할 정도면 어느 정도 지능범일 가능성을 배제할 수 없었습니다.
이렇게 이 알 수 없는 초인종 옆의 기호는 이 범죄를 노리고 범죄 장소를 특정하기 위해 범인 스스로 알아볼 수 있게 만든 기호로 범인의 영업비밀이라는 의견이 가장 많았는데요. 특히 혼자 사는 여성을 노린 범죄의 계획으로 보는 해석이 압도적이었습니다. 사건이 언론에까지 알려지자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집 초인종 옆에는 무슨 기호가 있지 않은지 주의 깊게 살펴보기 시작했죠. 특히나 혼자 자취하는 여성들의 공포는 더욱 커졌습니다. 사실 이 괴담이 알려지기 전까지는 이 초인종 옆을 일부러 살펴보는 경우는 거의 없었죠. 특히나 집주인인 경우에는 이 열쇠나 도어락을 통해 집을 들어가기 때문에 더욱 이런 기호가 있다는 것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혼자 사는 여성을 대상으로 하는 범죄 계획의 일부라는 추측의 무게가 가장 깊게 실렸지만 우유나 신문 등 배달부의 기록일 것이라는 추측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안내카드가 있는데 굳이 초인종 옆에 적을 필요가 있었을까 하는 보급소의 이야기에 따라 그 가능성이 현저하게 떨어졌죠. 그 외에도 사이비 종교 집단이 남겼을 거라는 추측도 있었습니다. 실제로 포교 활동을 하는 집단에서 여러 집을 방문할 때 이 재방문을 하기 위해 표시를 해두는 경우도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이것도 정보카드를 만들어서 관리하는 경우가 대다수라는 의견이 있어 그 진실이 불명확해졌죠. 이 초인종 괴담은 이렇게 다양한 추측만 난무한 채 도시 전설로 남아있는데요. 지금까지도 아직 사라지지 않는 괴담으로 여전히 존재하고 있죠. 서울뿐만 아니라 인천 등의 수도권 전체에서 이런 일이 발생하자 경찰까지 발벗고 나서기도 했습니다. 이 한국뿐만 아니라 중국에서도 비슷한 사건이 있었다고 하는데요. 세계로 뻗어가는 도시 전설이 되고 있습니다. 이 예방 차원에서 우리 집 초인종 근처에 낙서는 없는지 한 번쯤 찾아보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사 년 이월 칠일 당시 국민에게 큰 영향을 미쳤던 N사이트의 지식 내부에 어떤 질문글이 하나 올라옵니다. 이 질문자는 자신이 이상한 사건을 들었다며 그에 대한 내용을 작성했는데요. 작성자는 해당 날짜의 이틀 뒤인 이월 구일에 가족들과 함께 엘사의 테마파크를 방문할 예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틀 전인 이월 칠일 새벽, 작성자의 아빠와 동생이 어떤 뉴스를 보았다고 이야기하는데요. 그 뉴스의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엘사의 테마파크에서 어떤 사람이 안전바를 내리지 않고 놀이기구를 타는 도중 기구가 꺾어지는 부분에서 추락사를 당했다는 겁니다. 그리고 해당 기구는 어떤 커다란 성이 있었던 놀이기구라고 설명했습니다. 이 작성자는 동생에게 다시 물어보는 과정에서 A 놀이기구의 사진을 보여주었고 이 동생은 이 놀이기구가 맞다고 이야기했다는 겁니다.
작성자는 이 테마파크를 방문하는 이유가 이 A 놀이기구를 타기 위함이 가장 컸다고 하는데요. 이렇게 사고가 발생하면 한동안 해당 놀이기구를 타지 못하지 않느냐 하며 운행에 관련된 질문을 남긴 것입니다. 하지만 당시에는 해당 글이 말도 안 되는 소리라는 의견이 대다수였습니다. 그와 비슷한 뉴스조차 없었기 때문에 이 질문자를 관종 취급했었죠. 뿐만 아니라 이 안전바는 출발 전에 직원들이 모두 꼼꼼하게 확인하기 때문에 그런 사고가 발생할 확률은 현저히 적다는 겁니다. 그리고 글이 올라온 달은 겨울인 이월. 이 동절기였기 때문에 물을 사용하는 이 A 놀이기구는 자주 운휴를 했었다고 하죠. 실제로도 이월 칠일에서 이월 구일, 아니 당시 연도인 이천사 년에는 이 A 놀이기구에 대한 어떤 사고도 발생하지 않았습니다. 해당 글은 이렇게 홀연히 묻히는 듯 했고 그렇게 시간이 흘러 이천육 년이 되었는데요. 이 글이 다시 수면으로 떠오르는 놀라운 사건이 일어납니다. 이 엘사 테마파크의 A 놀이기구에서 사고가 발생하고 만 것인데요. 이천육 년 삼월 육일에 발생한 이 사건은 이천사 년 N사이트에 올라왔었던 내용과 상당히 유사했습니다. 이 안전바를 하지 않은 채 놀이기구가 출발했고 빠른 속도로 달리다 꺾어지는 부분에서 추락사가 일어난 것이었죠. 이 씨씨티비를 확인해보면 고개가 꺾어진 채 몸을 제대로 가눌 수도 없는 상태임에도 확인을 제대로 하지 못했던 것이 확인이 되었던 것인데요. 이 엘사 테마파크의 직원으로 알려져 더욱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 더욱 소름 돋는 점은 사건이 발생한 이천육 년 삼월 육일을 음력으로 바꾸면 이월 칠일이 된다는 사실인데요. 이천사 년 N사이트에 올라왔던 사고 날짜와 동일하죠. 현재 해당 작성자는 탈퇴를 했는지 정보가 없는 사용자라고 뜨고 있습니다. 탈퇴 시기가 언제인지는 정확히 알 수가 없죠. 혹시나 이 글이 조작이 아닌가 하는 많은 의혹이 제기되기도 했었는데요. 이에 N사는 해당 글에 대해 입을 열었습니다. 이 글에는 수정 기록도 흔적도 전혀 없을 뿐만 아니라 작성자의 신상 또한 알 수가 없다고 하죠. 해당 글에 대한 링크를 걸어놓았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들어가셔서 한번 살펴보기 바랍니다. 이천사 년부터 흥행하기 시작하여 지금까지도 서비스하고 있는 국내 대형사의 피씨 온라인 엠엠오알피지 게임이 있습니다. 모바일 콘텐츠를 비롯하여 만화까지 다양한 분야로도 연계가 되었죠. 이 온라인 게임의 오픈 베타 시절, 신문에도 기사가 날 정도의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데요. 당시 instance 던전이었던 키아 던전이라는 곳에서 의문의 형체가 나타난 것입니다. 이 벽 너머에서 유저들을 응시하며 가만히 서 있는 으스스한 모습이었죠.
처음에는 단순히 게임을 즐기는 유저인 줄만 알았던 사람들. 하지만 가까이 가서 보니 두 개의 캐릭터가 겹쳐진 이상한 형태의 모습이었습니다. 일부 유저들에게 보여진 이 이상한 형체는 빨간 머리의 남자 캐릭터와 보라색 머리의 여자 캐릭터였는데요. 공허한 느낌의 텅 빈 눈동자가 공포감을 증폭시켰죠. 이 이상한 소식을 접한 유저들은 해당 던전으로 이동해 구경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더욱 미스터리한 건 이 이상한 형체가 모든 유저들에게 보여지는 것이 아닌 일부 유저의 화면을 통해서만 볼 수 있었다는 겁니다. 이 이상한 형체들의 모습에 사람들은 여러 추측을 내놓습니다. 당시의 시스템상으로는 두 캐릭터의 커스텀이 불가능하다? 혹은 이 캐릭터들을 따라가면 이상한 곳으로 빨려 들어간다. 이런 이상한 루머들이 나돌다 결국 해당 서버는 폐쇄 조치가 되고 맙니다. 사람들은 이목을 끌기 위해 스튜디오에서 만들어낸 노이즈 마케팅이라고 생각했는데요. 하지만 당시 디렉터가 트위터에서 언급한 글을 보면 그들도 이에 대해 모른다라는 대답을 합니다. 의도적으로 넣은 것은 절대 아니고 이 버그라고 생각했지만 사라지지 않아 결국 해당 서버를 폐쇄했다고 말이죠. 사건은 그렇게 찝찝하게 마무리가 되었고 결국 그것들이 무엇인지 밝혀지지 않은 채 사라졌습니다. 그 이 게임은 엄청난 흥행을 거두었고 아직까지도 유저들이 남아있는데요. 소위 말하는 귀신을 보면 대박을 친다 라는 속설이 있듯이 이런 해프닝 때문에 이 온라인 게임이 성공을 거둘 수 있었던 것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